이게 우리 인베가 세긴 한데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이 룰루도 생각보다 되게 좋은, 요즘 룰루 진짜 많이 뜨더라. 서포트도 많이 나오고 mid top이 좀 많이 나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룰루 하면서 애쉬님도 듀오니까 같이 겸사겸사 알려드리면서 해도록 하겠습니다. 룰루가 생각보다 라인전이 많이 센 것 같은데 좀 하기 나름 같아. 솔직히 말하면 소라카도 그렇고 룰루도 그렇고 잔나도 그렇고 이 버프 주는 애들은 기본적으로 라인전이 센 것 같아. 유미는 조금 애매해. 얘네 어딨지?
맞다! 보라색만 났어.
이거 오면 이기는데? 기다려. 오면 싸우자. 람머스를 안 올 거거든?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그냥 때려 때려. 그냥 때려 때려. 존나 때려 존나 때려. 때려 때려. 내 말 듣고 때려. 그냥 와드 받고. 천천히 이길 수 있어?
애들 좀 놀려주마.
얘도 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룰루가 1레벨 개세고 애쉬가 개센데 이걸 걸어와? 지금은 저희가 킬을 먹었기 때문에 라인 빨리 밀어서 집 타이밍 잡아 나쁘지 않아.
크다 커! 진짜 크네!
이게 bottom이 1레벨 센데 저렇게 오면 선 넘는 거지, 그죠? 집 갔다 올게요. 그 다음에 제가 보기엔 제가 렌즈가 좋아요. 애들이 생각 없이 와드를 많이 박아서 렌즈를 사면요 와드 지우면서 경험치랑 돈도 먹기 때문에 렌즈 추천드립니다. 근데 룰루로 초반에 엄청 쫄 필요가 없는 게 룰루가 존나 세고 아까도 말했듯이 애쉬도 1레벨 세기 때문에 계속 조건 때문에 싸웠던 이유가 그겁니다.
공격 회피!
와드 없나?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아군이
나이스.
적을
라인 게이드.
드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 아, 적당히 나대셔야죠. 너무 나대시네. 룰루가 이렇게 때리면 얼마나 센데. 파이크 그랩은 생각보다 피하기 어려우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저처럼 자신감 있게 쏴볼 때만 쏴봐 하면서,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웬만하면 직선으로 쏘니까 쏠 것 같을 때 딱 이렇게 꺾는 게 제일 좋긴 한데, 말이 쉬워서 말이 이렇게 한데 뭐 저도 끌릴 땐 끌려요 근데. <laughs> 그 다음에 룰루가 좀 중요한 게요, 버프를 줘야 될 때가 있고 변이를 걸어야 될 때가 있는데, 변이를 걸어야 될 때는 진짜 중요하게 싸울 땐 변이 걸어야 되고, 만약에 원딜이 잘 컸으면 버프 주는 게 낫긴 한데 좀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해요. 뭐 암살자한테 변이를 걸 때가 있고, 그죠? 그런 느낌이죠. 룰루 잘하시는 분들은 변이를 좀 잘 거시는
맛 좀 봐라.
렌즈도 지워주시고, 부시에 있는 게 중요해요. 부시에 있어요 상대방이 압박감을 느끼거든요.
맞다.
그 다음에 이렇게 향로 서포터 하시는 분들이 앞에서 깐족깐족 거려야 되는 게 우리 팀 원딜이 그래야 안 맞아요. 괜찮아, 이런 것도 상관없어요. 제가 물약이 더 많기 때문에 원딜이랑 딜교환하면 저희가 이득입니다. 그 다음에 근거리랑 대포가 있으면 이 타워 칠 때 과감하게 치셔도 되고요. 피오라 나왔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눈 감으면
이거 변이 거시고, 이것도 방금 피오라한테 변이를 걸었죠, 들어왔을 때. 근데 룰루가 방금 좀 좋은 게 좀 낚시하기가 좋아요. 변이를 써가지고. 방금도 방어막을 저한테 쓰고 낚시를 한 건데, 서포터는 신발 나오면 신발 바로 가주시면 좋아요. 신발이 되게 좋아가지고. 그 다음에 원딜이 혼자 파밍할 수 있으면 와드하러 가도 됩니다. 왜냐면 서포터가 올라가서 이런 데다 와드 해주면 되게 좋은 게 시야가 뚫리면서 정글 한 번씩 찾을 수가 있고, 뭐 와드를 걷어내주는 역할도 하죠. 뭐 렌즈 돌리면서 다니시고, 지금 유리하니까 여기다가 핑와 이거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핑와 지울 때 무빙 한 번씩 해주시고, 이런 것도 터뜨려 주시면 좋아요. 람머스 위에 있네요. 피오라가 아까 텔 타고 왔나봐.
이슬.
변이 걸어줄게요. 나이스. 이런 것도 딱 변이 걸어주시고 시야에 안 보이게 있다가 애쉬궁 진짜 좋았다. 나이스. 이것도 라인 빨리 밀자. 우리가 유리하니까 라인 밀어서 타워를 부숩시다. 나 이런 거 서포터분들, 아직 초보자인 분들은 라인 밀 때 옆에서 구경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라인 밀 때는 한 대 한 대씩 쳐주시면 되게 좋아요. 이런 것도 딜교환이 좀 서포터가 없기 때문에 원딜이 저렇게 나대면 방금처럼 저한테 W 써가지고 상대방한테 E 스킬 걸어주고 지금 녹턴이 오죠? 얘 때리세요 그냥. 어차피 죽었어요. 안 오네? 녹턴? 나이스. 방금도 커져라 쓴 이유가 파이크가 E 스킬 쓰는 거를 끊으려고 했던 거거든요. 왜냐면 airborne이 써지면서 궁을 쓰면 피가 차면서 airborne이 써지니까. 이것도 변이 써줄게요. 이럴 때는 변이가 훨씬 나은 것 같아요. 변이 쓰면 상대방 이속도 느려지지 않나? 그죠? 이속도 느려지죠. 아까 말하다 말했는데 뭐 예를 들면 뭐 파이크 E 스킬을 중간에 끊는다든지 뭐 리신이 날라오다가 궁을 써가지고 Q가 끊긴다든지 뭐 그렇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요. 너무 개피일 때만 주겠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예를 들면 탱커가 말파이트가 쾅 박았잖아요. 거기다가 커즈를 써주면 뭐가 좋냐면요, 근처에 애들이 30%만큼 느려져요. airborne이 내고. 그렇기 때문에 개피인 애를 살려줘야겠다 이런 마인드보다 연계를 해줄 수도 있고 내가 스킬로 하나 막을 수 있겠구나 이런 느낌으로.
학살 중입니다.
근데 뭐 서포터가 이거 쿨감신 빨리 가도 되게 좋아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파이크 지금 시야가 없으니까 한번 잡고 올게요. 어디 갔어? 아, 크게 크게 안 해도 죽였겠다. 이거는 녹턴이 방어막이 있어가지고 제가 E하고 W를 걸어주려 했는데 시야가 안 보였네. 왜냐면 바로 W 걸면 막혀가지고 그냥 저는 E 3개하고 W 3 여기다 갈게. 바로 갈게. 천천히 천천히. 이길만해. 좋았다 좋았다. 방금 좋았어요. 왜냐면 방금 이분 애쉬가 잘하신 게 템 차이가 나가지고 2대1 할 생각으로 하신 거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방금 되게 센스 좋았어요. 골드 같지 않은 골드? 아까까지는 골드같이 보였거든요. 방금은 거의 0.1 땅우양. 나쁘지 않았어요. 집 갔다 옵시다. 지금 많이 컸기 때문에 집. 네, 보통적으로 여기서 템을 성배 갈 때가 있거든요. 성배가 근데 상대방이 마저가 별로 없으면 성배보다 요즘 슈렐리아가 개꿀템이라서 슈렐리아 가주시면 좋아요. 슈렐리아가 진짜 좋습니다. 가주시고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날뛰고 있습니다.
도망가세요 그냥. 못 도망가겠다. 하나 피해봐. 아, 평킹 까비.
도망가!
잘했다 그래도. 제가 근데 집 가라고 했던 이유가 한 칸만 까고 비벼지기 때문에 방금처럼.
W80.
일로와이 싸웁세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성질 해주시면 룰루 하시는 분들이 상대방의 멘탈이 터집니다.
금방 가요.
뭐 보셨죠? 방금처럼 airborne을 시키면서 도망가는 거예요? 방금 airborne 걸려서 방금 저한테 아무것도 못했죠 이 친구? 느낌으로.
어지러워.
얘 좀 잡아줘요.
적을
방금처럼 맵 좀 잘 보는 게 중요한 게 계속 우리 팀 누구 살릴지 봐야 돼. 왜냐면 녹턴이 계속 궁각을 보고 있어가지고 방금처럼 좀 신경 써주셔서 보시면 좋아요. 그다음에 슈렐리아가 좀 생소한 분들이 많을 텐데 슈렐리아가 여기 우리 팀 이속 빠르게 해주는 거거든요. 알고 계십시오. 서포터도 원딜만큼 상대방 계속 시시기 보면서 뭐가 나 노릴지 아니면 내가 스킬 하나 피해줘가지고 우리 팀을 살릴지 이런 느낌으로 하시면 좋고, 무조건 원딜 뒤에 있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 이렇게 보세요. 동일선상이라 하나 이거를 이런 느낌으로 계속 유지해 주셔야 돼요. 여기 온다. 내 뒤쪽으로, 제 뒤쪽 그냥 쭉 뒤로 빼봐요. 변이. 아니 왜 내 쪽으로 하지? 피가 없는데 그쪽으로 가. 너무 혼자 하려 하지 마요. 원딜로 혼자 하려는 생각 너무 잘못됐어. 이게 제가 옆에 항상 느끼는 거지만 원딜러분들이 혼자 이게 동 떨어져서 딜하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서포터가 쫓아가려면 힘들어. 웬만하면 쫓아가긴 하는데 너무 혼자 막 동 떨어져서 딜하면 안 돼. 변이를 계속 누구한테 쓸지 봐야 돼. 웬만하면 암살자나 원딜 무는 애한테 써주시면 돼요. 지금도 집 갔다가 어디 시야 집을지 보시고, 원딜은 여기서 정비하고 초식이 하나 사도 되고, 아니면 뭐 살 자신 있으면 안 사도 되긴 하는데 이거 구원이 나을 것 같다. 구원 갑시다.
어지러워. 발로 갈까요?
변이 걸어주시고 이때 슈렐리 한번 써줄게요. 까비. 될 것 같은데 못 걸리나?
아, 방금 변이가 씹혔다. 녹턴 W에. 아, 이 끝난 줄 알았는데 안 끝났네. 녹턴 방어막이. 방금 제가 녹턴한테 변이를 쓸라 했는데 타지는 걸었는데 변이가 안 들어갔네요. 변이 들어갔으면 설마 했는데. 그 다음에 애쉬는 초시계 바로 써야 돼. 왜냐면 와, 이 쓰레기 같은 새끼. 아니, 너한테 버프 줬는데 너가 그걸, 너 버프 안 줘, 슈발. 너는 버프 없어 이제. 넌 없어. 아까 말했는데 초시계는 그냥 녹턴이 이렇게 받기 전에 써야 돼. 왜냐면 받고 쓰면요, 공포가 걸린 상태에서 초시계를 쓰면요, 초시계 끝날 때쯤에도 공포가 걸려 있어서 그때 쓰시면 안 되고 바로 박을 때 써야 돼요. 이게 녹턴 초시계 잘못 쓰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튤립은
슈렐리아는 그냥 들어갈 때 켜주시면 되고, 구원도 그냥 한타 시작하면 바로 켜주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건 조금 원딜 뒤에 있으면서 제가 몰리면 안 돼요. 타워를 쳐야 되는데. 타워를 좀 쳐야 돼. 자신감 있게 좀 쳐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딜에 애쉬 딜. 방금 녹턴한테 변이 걸고 커져라 써준 다음에 최대한 뭐 버프를 써주긴 했는데 못 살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방금처럼.
소환사의 게임을.